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 분석을 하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는 피씨비 관련주입니다. 자, 근데 최근 들어서 원래는 일월 말부터 강세를 보인 종목입니다. 근데 오월 이후에 상승폭이 너무 크다 보니까 이월달, 삼월달까지의 강세가 너무 작게 느껴지죠. 이건 상대적인 내용입니다. 근데 실제로 오월 이후에 상승폭이 가파르게 진행이 되기도 했습니다. 실제 자, 만 원에서 사만 원까지 네 배가 상승을 했죠. 어, 개인적으로는요, 이건 overshooting이긴 합니다. overshooting이긴 한데 이건 기술적인 내용일 뿐이고, 이수페타시스의 적정 주가는 어, 누가 계산하고 어떤 기준치를 잡는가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이수페타시스의 적정 주가는 대략 한 삼만 원에서 어, 조금 러프하게 잡아서 한 사만 원 정도까지 보는 게 옳습니다. 자, 그러면 왜 지금 들어서 이수페타시스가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걸까요? 자, 첫 번째로는 일 번, 그건 이수그룹 내에서 여러 가지 변화 요인이 발생했습니다. 자, 지주사라고 아직 콕 집은 건 아니지만 이수화학에서 돈 되는 쪽을 계속해서 분사를 시키고 있죠. 그런 부분이 주가가 개별적으로 상승하는데 힘을 실어준 게 맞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 때문입니다. 자, 실제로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피유를 이야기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근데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엔비디아에서 에이아이 반도체의 수요가 폭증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내용이 그냥 지피유만 하나 딸랑 붙여서 나가는 게 전부일까요? 아니죠. 지피유에 대한 수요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당연히 피씨비에 대한 수요도 많아지고요. 그리고 최근에 반도체 종목들도 이차전지만큼은 아니지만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죠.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이유도 지피유가 동작을 하기 위해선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수요도 당연히 늘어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반도체가 증가하고 있다는 건 지피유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고, 지피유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는 건 피씨비의 사용량이 늘어난다는 거고요. 당연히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사용처도 더 늘어난다는 거죠. 자, 근데 에이아이 반도체는 고사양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면 이 고사양을 필요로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게 뭘까요? 자, 지피유 외적인 지피유를 도와줄 수 있는 처리 능력의 향상입니다. 자, 그러면 피씨비가 또 들어가요. 왜? 메모리 반도체가 증가하니까. 그래서 나오게 된 게 오월 이후에 나오는 상승폭입니다. 네 배. 물론 여기에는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수그룹 내에서 발생했었던 호재거리들도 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수페타시스의 주력 상품인 피씨비에 대한 수요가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만년 저평가 종목이었던 이수페타시스가 적정 주가 수준으로 올라간 겁니다. 근데 이쪽 부분 있죠? 삼만 원을 오버했던 부분, 이 부분은요, overshooting을 받은 게 맞습니다. 자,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식에는 두 가지 분석법이 있어요. 기술적 분석이 있고 기본적 분석이 있죠. 이 두 가지를 어떻게 나누느냐? 기술적 분석은 차트를 가지고, 즉 주가의 등락만을 가지고 분석을 하는 기법이고요. 그리고 기본적 분석은 실제 이 주가가 지금 현재 가격, 즉 시가총액이 실적 대비해서 합당한가를 평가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 두 가지를 분리해서 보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사람들이 분리해서 보는데 이 두 가지는요, 합쳐져 있는 겁니다. 자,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가가 움직일 때는 한 가지 이유가 필요해요.
실적이 좋은 거죠. 근데 그 실적이 지금 당장 좋아지는 게 아니라 앞으로 좋아질 부분을 지금 적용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좋아질 때는 빨리 주가가 오르고요. 나빠질 때는 빨리 주가가 내리는 겁니다. 자, 그럼 답 나왔죠. 이수페타시스의 삼만 원 이상의 가격대는 overshooting이 맞다. 근데 칠월 이십오일, 즉 어제까지만 해도 신고가를 달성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하락해서 저가를 형성하고 다시 반등이 나오는 건 고평가에서의 다중고점을 만드는 게 아니라 다시 저평가로 빠지고 그 이후에 나오는 그 이후에 나오는 다중고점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근데 조정은 좀 길어질 수 있다. 자, 이 얘기를 제가 왜 드리냐면, 자, 올해 들어서 강세를 보인 두 가지 섹터를 얘기해봐라 그러면 반도체가 있고 그리고 이차전지입니다. 자, 이 두 가지에 집중되다 보니까 무슨 일이 발생하냐? 지수하고 종목하고 너무 동떨어져 버린 거예요. 자, 어저께는 코스닥 종목만 봤을 때 천오백 종목 정도 됩니다. 근데 이 종목들이 어느 정도의 차별화가 진행이 되었냐면 코스닥 시장이 일 퍼센트를 상승했는데도 불구하고 코스닥의 상승 종목은 삼백 개가 안 됩니다. 그러면 대략 이십 퍼센트 내외 정도의 상승하는 종목이 발생했다는 건데 주가가 일 퍼센트나 상승을 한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는 다 내렸다는 겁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요. 이수페타시스를 포함한 이차전지 종목들을 제외한 나머지들은 굉장히 주가가 안 좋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반대로 한쪽에는 집중되어 있는 그런 시세를 내게 되죠. 자, 그러면 당연히 슈팅이 과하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이 내용을 반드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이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안 되면 고평가 구간, 즉 고가 구간에 물릴 수밖에 없는 구조를 주식시장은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답 나왔죠. 고평가를 받는 건 이유가 있어요. 이건 분명한 이유가 존재합니다. 근데 고평가를 받더라도 조정이 없는 주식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두 달 정도의 기간 동안 네 배가 올랐죠. 당연히 고평가, 즉 기본적 분석을 했을 때 고평가 구간으로 들어간 건 아니에요. 적정 주가에 왔다고 봅니다. 기존의 저평가 구간에서 주가가 상승하면서 적정 주가 구간을 만들어냈지만 이 적정 주가 구간을 만들어낸 것도 단기적인 상승폭을 보면 네 배의 상승이 나왔다는 거죠. 자, 그렇다는 건 주가가 실제 저평가라는 걸 감안하더라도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상승하는 네 배의 기간 동안 실제 성장폭이 나온 건 두 배가 채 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실적을 체크하는 조정 구간에 빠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자, 실적이 성장하면서 기업이 실제 성장하는 그 폭만큼 뭘 만들어 놔야 돼요? 이격 조정 과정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 즉 실적 확인 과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실적 확인 과정 동안 내가 불필요한 시간을 투입하지 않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가격 조정이 함께 들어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가격 조정은 주가가 단기간에 상승할 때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이격도를 줄이는 과정도 함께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답 나왔어요. 고가 이후에 나오는 쌍봉 구간을 노리라는 거고, 이 쌍봉 구간에서는 무조건 눌림목 매수가 필수입니다. 그리고 이 눌림목 매수에 필요한 건 당연히 가격입니다. 그리고 이 가격은 불필요한 보유기간을 줄이기 위한 보유 전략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건 단기 보유 전략이어야 되는데 이 단기 보유 전략은요, 잘 들으세요. 주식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한 가격도 아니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올라가는지도 아닙니다. 심리예요, 심리. 심리를 지키기 위한 한 가지 요인이에요. 이게 단기 보유 전략이다. 그러면 단기 보유 전략에 대한 정의는 물론 기간입니다. 기간. 저는 그 기간을 단기 이 주로 잡고 장기 투자로 넘어갔을 때는 두 달 안으로 끝내야 됩니다. 왜? 이건 주식시장의 시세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이에요. 한번 발생할 때 하루 만에 뭐 백 퍼센트 오르고 이백 퍼센트 오르고 이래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시간을 두고, 즉 그 시간을 대략적으로 삼 개월 정도로 잡고 확인하는 걸 한 달 빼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보유기간을 잡는 거예요. 근데 당장 올라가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단기 이 주 그리고 장기는 두 달 안으로 끝내라는 겁니다. 이게 단기 보유 전략이다. 그래서 제가 가격부터 시작해서 단기 보유 전략을 준비를 해왔는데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수페타시스와 같은 신고가 구간에 활용할 수 있는 매매 기법과 그리고 신고가 구간에 활용할 수 있는 검색기를 준비를 해왔으니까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가격 전략과 단기 보유 전략과 함께 제가 준비한 선물을 모든 분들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모든 분들이 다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자, 제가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대시세 종목은 단타를 하기 어렵다거나 그리고 실제로 단타로는 큰 수익이 나지 않습니다. 장기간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중간한 종목을 사고팔고 해봐야 손절폭만 지속적으로 쌓이고요. 큰 돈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어떤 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계기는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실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그 방법 말고는 없습니다. 그 한 종목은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였죠. 에코프로를 포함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는 대시세 종목에는 공통점이 세 가지가 존재합니다. 세력들이 오 년 이상 꾸준하게 매집을 진행하는 부분이 나와야 되고요. 상승을 시작했을 때 이 개월간 상승 구간이 발생을 해야 됩니다. 이 개월이라고 정확하게 발생이 안 될 수는 있지만 실제 시세가 시작한 이후에는요, 이 개월 아무리 길어도 사 개월을 넘기면 시세가 유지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였죠. 자, 에코프로가 여덟 배가 상승하는데 얼마나 걸렸나요? 두 달 반이 걸렸습니다. 여기에 확실한 재료와 상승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 거죠. 에코프로도 확실한 모멘텀과 상승 재료가 있었는데 친환경, 그리고 친환경으로 가기 위한 도구라고 볼 수 있는 전기차입니다. 에코프로에서 만드는 양극재, 이 배터리 소재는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가 됩니다. 당연히 확실한 재료와 상승 모멘텀일 수밖에 없겠죠. 이 모든 부분이 다 수렴했을 때 에코프로처럼 이 개월 만에 상승세가 여덟 배가 발생을 한 겁니다. 이 조건들을 모두 수렴한 상태에서 이월 칠일 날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 에코프로 십칠만 원 이하에서 매수가 들어갔고요. 목표가는 오십만 원 이상에서부터 자율적으로 매도 구간을 잡아드린 거죠. 예상 수익 범위가 이백 퍼센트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백 퍼센트 이상이라는 기준은요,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시세의 폭이나 평균치가 이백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는 이 섹터 내에서 어디에서 대시세 종목이 발생을 할까요? 한 가지 키워드가 필요한데 연관성입니다. 연관성이라는 건 올해 강세를 보였던 종목과 연관돼 있어야 돼요. 그 연관돼 있는 건 대시세 종목이었던 에코프로, 이차 전지죠. 여기서 친환경이라는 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요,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부분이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다른 종목들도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엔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고요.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아직 삼성전자의 실적 회복까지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 차 산업은 아직 조금 멀죠. 자, 그래서 최근에 이런 내용들의 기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것과 관련돼서 이십일 년도부터 시세가 한번 발생을 했는데 이 구간은 세력들의 장기간 매집 구간으로 보셔야 되고, 지금은요, 눌림목 형성 과정을 보내고 있는 상황에다가 에코프로 시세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연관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는 신재생 에너지 쪽에 대시세 종목을 공략할 때가 됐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내용처럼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대시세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종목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든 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수도 있지만, 어, 그래도 준비해온 사람 성의를 생각해서 최소한의 성의를 보여주시는 대시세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모든 분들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대시세 종목을 같이 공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대시세 종목 말고도 나는 주식을 배우고 싶다, 이런 대시세 종목을 직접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신고가 종목 중에 대시세 종목을 분류하고 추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추적을 어떤 종목을 위주로 해야 되냐, 어떤 신고가를 찾아야 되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신고가 종목만 검색해서 추적할 수 있게 검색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시장이 사월부터 꺾였기 때문에 오월 달에 어떤 종목이 나왔는지를 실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오월 일일 검색한 결과고 보유기간은 이 주, 그리고 상승 종목 비율은 백 퍼센트, 시장 대비 수익률은 코스피 십사 퍼센트, 코스닥 십육 점 팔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검색기에 포착돼서 추적해야 되는 종목은 유니온 머터리얼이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 오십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유기간으로 잡았었던 이 주 동안의 수익률은 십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상세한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상승 종목 비율도 아니고 몇 종목이 나왔는지도 아닙니다. 우리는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신고가 이후에 발생하는 시세 이파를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높아야 된다는 거죠. 자, 시장 대비 수익률이 만약에 떨어진다면 또는 시장 대비 수익률만큼만 강세를 보인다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상승 종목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 결과로 오월 일일 날 수익이 유니온 머티리얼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오십칠 퍼센트가 나온 거죠. 그 다음 오월 팔일 날입니다. 오월 팔일 보이시죠? 보유기간 이 주 찍혀있고 상승 종목 비율은 칠십일 퍼센트인데 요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코스피 대비해서 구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 대비해서는 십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높게 잡힌 건요, 코스닥이 하락했다는 거고, 코스닥이 하락했을 때는 에코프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세를 보인 종목들을 보면요, 아진산업 시세 일 파를 형성한 이후에 이 파 시세가 크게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 루닛은 시세 일 파를 형성한 이후에 이 파 시세가 크게 발생했고 강세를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뭐 대원강업도 당연히 보이시죠? 여기 시세 일 파 형성하고 이 파 시세가 그대로 나옵니다. 의미하는 바는 단 하나입니다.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건 돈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믿어야 될 건 돈 말고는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월 십오일 날에는 시장 대비 수익률과 거의 비슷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엔 신고가 종목이긴 하지만 너무 크게 올랐죠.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된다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을 다 제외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제너셈, 제이브이엠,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휴메딕스, 최근에 바이오나 미용 의료기기 쪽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클래시스도 보이는데 클래시스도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고 인성정보는 최근에 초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 다음은 오월 이십이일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대비 수익률이 삼 퍼센트대로 높아요. 그리고 실리콘투 화장품이죠. 한국전자금융은 제가 이번 주에 매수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올, 두올도 강세를 보였죠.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인성정보, 전주에 포착이 돼서 지속적으로 추적했다면 인성정보를 매수를 해야겠죠, 당연히. 그리고 에코바이오 십칠 퍼센트, 그리고 잉글 우드랩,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한 종목입니다. 여기서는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최근에 강세를 보이는 화장품 종목은 조건이 단 하나입니다. 미국향 매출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여부예요. 잉글 우드랩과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종목이죠. 잉글 우드랩은 코스메카 코리아의 자회사입니다. 이런 부분이 파악이 되어 있어야 시장에서 고가에 물릴 일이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이십구일 상승 종목 비율이 팔십팔 퍼센트인데 기간이 아직 안 돼서 기간 초과가 떴습니다. 하지만 기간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마이크론 보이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코스메카 코리아 여기 보이죠? 덴티움, 치과 쪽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죠. 조선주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밑에 삼성중공업이 보이고 선진뷰티사이언스, 의료기기, 미용 쪽이죠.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을 모두 다 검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검색기 이외에 어떤 식으로 장중에 활용해야 되는지는 제가 육 강에 걸친 강의 영상을 만들어 놨고요. 자, 지금은 비공개 처리를 해놨지만 구독자 인증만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구독자 인증은 당연히 무료고요. 구독자 인증 방법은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삼이라고만 보내면 제가 구독자 인증을 해드리고요. 구독자 인증이 되면 말씀드렸던 영상을 볼 수 있는 링크와 검색기에 대한 로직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 모두는요, 신고가 달성 이후라는 겁니다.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단타나 장타 모두 쓸데없이 보유기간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무료 배포할 때 모두 받아가셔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신고가 말고는 주식 투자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고요. 신고가가 강하다고만 알고 있다고 해서 수익이 절대 나지 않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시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을 받아볼 수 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구독자 인증을 받으셔서 모든 분들이 검색기에 대한 로직과 강의 영상을 보고 수익 나는 매매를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다시 이수페타시스로 돌아와서 보면요. 결과적으로 이수페타시스뿐 아니라 삼성전자 같은 초대형주부터 시작해서 잡주들까지 다 포함해서요. 모든 종목이 시세를 내기 위해서는 신고가를 거쳐가야 됩니다. 왜? 자, 과거의 고가를 넘어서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이에요. 이거는 어떤 종목이든 다 동일합니다. 근데 신고가 구간에서는 시세의 구간이 폭발적으로 발생을 하지만, 뭐 물론 이수페타시스가 네 배를 간 거라서 그렇지 모든 신고가 종목이 네 배, 뭐 세 배, 뭐 다섯 배, 에코프로처럼 뭐 열 배 이렇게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그럼 무슨 이야기냐? 자, 결과적으로 어떤 종목이든 주식시장에서 성공하는 사람들은요, 내가 다섯 배, 열 배짜리 종목을 잘 잡아서가 아닙니다. 이십 퍼센트 또는 삼십 퍼센트 종목을 내가 어느 정도로 내가 매매하는 그 구조상에 넣을 수 있느냐에서 모든 결과가 다 갈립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내가 두 배, 세 배짜리 종목을 잘 잡는 게 아니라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짜리 종목을 꾸준하게 잡아갈 수 있는지예요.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장기 투자 있죠. 장기 투자를 두 달 안쪽으로 끝내면 이 수익률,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짜리 수익률을 장기 투자 안에 넣을 수 있는 겁니다. 이 구조를 만들었을 때는 이제는 시장에서 내가 필요할 때 얼마든지 돈을 빼다 쓸 수 있다. 이 구조를 만드는 게 급선무다. 자, 그러면 자, 신고가 이후에 공략을 하고요. 그리고 신고가 이후라도 아무 때나 공략을 할 수 없죠. 자, 보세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삼만 원인데 한 달 동안 세 배가 올랐어요. 근데 이게 신고가라 그래서 여기서 더 들어가서 리턴의 폭은 뭐 정말 시세가 붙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시세가 빨리 나올 수 있지만 하락했을 때의 그 리스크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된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내가 얻을 수 있는 수익의 폭은 삼십 퍼센트, 내가 손실을 봤을 때도 삼십 퍼센트. 그럼 투자 가치가 있나요? 없습니다. 그쵸? 근데 지금은요, 에코프로의 하락과 함께 강세를 보인 모든 종목들이 오늘 전부 다 하락했어요. 그러면 이 구간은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고가 대비 이후에 나오는 다중고점 구간을 공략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즉 눌림목을 공략하라는 거죠. 그랬을 때 단기적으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이게 장기 투자로 전환이 된다고 하더라도 수익 금액을 늘려서 왜? 장기 투자로 넘어가면서 전략이 변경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장기 투자로 변경되었을 때는 기간이 삼 개월 안쪽이다. 그러면 한 달 확인하고 두 달 안에 다 끝난다는 거죠. 이것까지 고려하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로 가격 전략이 필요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까지 계속 말씀드린 보유 전략, 그리고 이 보유 전략은 무조건 단기 보유 전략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이외에 필요한 건 주식 투자의 심리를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주가가 한 달 만에 뭐 삼십 퍼센트 올랐다, 오십 퍼센트 올랐다 이러면 뭐가 됩니까? 변동성이 커지죠. 이 변동성을 이겨내려면 내가 무조건 가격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수페타시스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준비를 해왔는데, 어, 여기 십구 페이지까지 제가 준비를 해놓은 내용이 보이시죠? 이 내용을 제가 어, 누구나 다운받아갈 수 있게 공개된 공간에 링크를 걸어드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만든 사람 성의를 생각해서 최소한의 성의를 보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수페타시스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삼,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수페타시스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돈은 줘도 안 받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이수페타시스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영상 상단의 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문자 보내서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이수페타시스는요, 피씨비 관련주죠. 그리고 피씨비가 많이 들어갈 수 있는 환경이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를 통해서 나왔습니다. 물론 지난주에 티에스엠씨에서 실적을 발표할 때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가 예상 이하다라는 코멘트가 나왔어요. 근데 이건, 근데 이건 시간에 대한 문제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요, 에이아이 반도체는 어떤 수요가 있었는데 그 수요가 대체되는 수요가 아닙니다. 새로 발생된 수요예요. 조금 늦어질 수도 있겠죠. 근데 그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주가는 지금 그런 부분을 일정 부분 반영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정받을 때 눌림목을 공략해야 되고, 그 시작점은 가격 전략이다. 모든 분들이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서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돈 되니까 모두 문자 보내세요.